사정이 이렇다 보니 야권과 언론을 중심으로 그리고 국민들 사이에서는 그 의도와 관련해서 다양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순직, 채병, 특검 거부권 행사에 대한 비난, 비난 여론을 덮기 위한 해석이라는 것부터 당장 석유가스 업종들의 추가 주가 폭등을 들어 주가 조작 가능성을 거론하기도 했으며 칠 광구 거의 대부분을 일본에 내줄 것에 대비한 고도의 물타기용 사전 포석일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윤 대통령이 월요일 오전 느닷없이 포항 앞바다에 최대 유전이 발견됐다는 소식을 전하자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폭등하는 등 증시도 혼란을 겪었습니다. 만에 하나 윤석열 정부가 김건희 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이 채 규명되기도 전에 주가 조작의 의도라도 있다면 정말 중대한 후폭풍이 불 것입니다.